서경 상서 서백감려. 서백이 기감려언을 조이공하여 분고우왕하니라. 왈 천자아 청기흘아 은명이라. 격인 원구 망감지길이로소니 비선왕이 불상아 후인이라. 유왕이 음희하여 용좌절이니이다. 고천이 기아하사 불류강식하며 불우천성하며 부적솔전하나이다. 금암이니 망불 욕상왈 천은 갈불강위며 대명은 부지요. 금왕은 기여이라 하나이다. 왕왈 오호라 아생은 불유명이 제천가? 조이반왈 어허라 내죄 다참재상이언을 내능 책명 우천가? 은지즉상일이니 지내공한데 불무류구 이방이로다.